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바리새인들의 열심도 대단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이라면 웬만한 곳은 다 따라다닌 것 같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은 웬만한 곳에 다 따라다닌 것 같습니다. 즉 이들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었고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았습니다. 당시 고칠 수 없다고 알려진 질병이 치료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심지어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인 것도 보았고 아마도 오병이어 때도 현장에서 떡과 물고기를 먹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직접 보고 듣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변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다 보면 죽은 사람이 살아나면 내가 예수 믿겠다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수많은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현장에서 그것을 목격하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마음이 변화되지 않는 바리새인들, 그때만 존재하는 사람들이었을까요?
사백삼십 년 애굽 생활을 마무리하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자신들이 인도함 받고 광야에서 더위로 추위로 죽지 않았습니다. 반석에서 터져 나오는 물을 마셨고 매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만나를 먹고 육체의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어느 민족도 경험해보지 못한 경험들을 했습니다. 애굽 군대가 따라왔지만 홍해가 갈라지고 그 길을 따라 걸어서 살아남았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부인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몇 개월 지나지 않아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그 앞에 절하며 그것이 자신들을 인도할 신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금을 내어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누가 강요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자원함으로 금을 내놓고 그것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는 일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이후에도 끝까지 이 고집을 꺾지 않는 사람들이 무려 삼천 명이나 되었고 그들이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들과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과 다른 부분이 무엇일까요? 바리새인들은 처음부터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 마음이 없었습니다. 앞서 보았지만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기적은 바알세불의 힘을 얻어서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혀 듣지 않고 보지 않기로 듣지 않기로 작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기적을 보여주시는 현장에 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 이런 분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들을 돌아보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생각을 바꾸지 않고 이전에 자신이 살아왔던 방식을 끝까지 꺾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로서 가장 가슴이 아프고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난 후에도 다시 만나보면 여전히 듣지 않고 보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더욱 마음이 아픕니다. 내가 교회를 출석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한 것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서 예배당을 찾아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런데 이런 분들 중에 바리새인들과 같이 한 걸음 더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공격하고 흠을 찾아내려고 했던 바리새인들과 같이 교회를 어지럽히는 일을 하면서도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전혀 알아차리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은 의로운 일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결국 자신들의 기득권 또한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데 앞장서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은 자리에 서 있지 않도록 하나님께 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바리새인들을 주의할 것에 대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바리새인들의 악한 영향력 아래 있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배당에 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들만 바리새인과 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세력을 모으고 그들끼리끼리 모여서 지극정성을 다해 잘해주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그와 같은 영향력 아래 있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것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지 않으면 이런 것을 분별할 능력을 가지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이나 그 사람들과 동조하는 사람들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말씀을 꺼내서 말씀하십니다. 당면한 문제 때문에, 빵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바리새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앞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당면한 문제, 먹는 문제, 양의 문제를 가지고 교회를 어지럽히고 목회자를 공격해서 결국 자신들이 힘이 세다고 하는 것을 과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유혹에 넘어간 자들도 이것이 무슨 상황인지 모르면서 함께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도 이와 같은 자리에 설 수 있으니 주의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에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듣지 않으면 깨달을 수 없고 깨닫지 못하면 삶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전혀 모르는 것이죠. 더욱이 이런 무리 속에 속해 있으면 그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부터 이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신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라고 말하면서 굳이 이런 자리에 서게 되고 결국 바깥 어두운 곳으로 쫓겨나는 일을 경험해야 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옛사람의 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에 새기고 삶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평안과 기쁨과 감사를 누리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시작은 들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시작합니다. 말씀 듣기를 사모함으로 모여서 먹을 것이 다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않았던 사람들, 예수님은 그들을 그냥 돌려보내지 않았습니다. 먹을 것을 주시고 힘을 얻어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먹을 것도 입을 것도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먼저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 삶을 먼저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분이십니다. 먹고 마시고 물질적인 부분 때문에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세상이 우리를 물질과 여러 가지 유혹이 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 속에서 분별할 능력을 가지게 하옵소서. 바리새인들과 같은 자리에 서 있지 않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분별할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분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성경을 통해 교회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게 하시고 교회 질서를 지키며 교회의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나님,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을 먼저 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필요를 채워주셔서 궁핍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